패션쇼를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노재미 구독자 여러분, 최희입니다. 이번 영상은 일주일 데일리룩 영상을 찍어볼까 하는데요. 일주일 동안 저의 일상을 찍으면서 제가 어떤 옷을 입고 또 어떤 옷을 좋아하는지 여러분들과 한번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짠! 오늘 룩이에요. 포멀해 보이지만 아주 편안한 <laughs> 편안한 커리어 우먼 룩. 그리고 제가 평상시에는 큰 액세서리들은 뭐 행사하러 갈 때나 방송하러 갈 때 좀 즐겨하는 편이고, 평상시에는 좀 이런 심플하고 웨어러블한 주얼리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어때요? 예쁜가요? 오늘 룩에도 잘 어울리죠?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룩은요, 미니스커트를 입어보았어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진짜 짧은 미니스커트 안 입은 지 너무 오래됐다라고 했는데 오늘은 기분을 내어보았습니다. 아직 이른 시간이라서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지금 빨리 패션쇼를 해볼까요? 아직 사람들이 없어서 좀 쑥스러움이 많은 관종도 할 수 있는 이거 평상시에 제가 잘 하고 다니는 스카프인데요. 요즘엔 이렇게 머리를 묶은 다음에 리본으로 해서 기분 전환을 해보았습니다. 저는 이런 하얀 색깔 상의를 좋아하거든요. 확실히 좀 밝은 색을 입으면 얼굴도 화사해 보이고, 근데 이렇게 목이 너무 달라붙는 건 못 입는데 좀 이런 도톰한 스웨터는 포근해 보이면서도 따뜻하고 이렇게 부드러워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짜임이 큰 케이블 니트를 좋아하는 편입니다. 거기에는 좀 이렇게 짧은 스커트를 매치하면 더 발랄해 보이는 룩을 연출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잘 어울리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룩은 미리 만나보는 봄 컨셉입니다. 아직 날씨가 춥긴 하지만 봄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꽃무늬 원피스를 입어보았어요. 니하이 부츠를 매치해서 치마 길이가 짧지만 부담스럽지 않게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화사한 색감을 입으니까 뭔가 마음이 더 청춘이 된 듯한 <laughs> 기분이 드네요.
공주야! 공주야! 어, 우리 공주도 설날이어가지고 살쪘네. 우리 공주 살찐 거예요? 살찐 거예요? 짠! 여러분, 저는 오늘 설 연휴를 맞아서 친척집에 갑니다. 친척집에 가는 오늘의 데일리 룩은 제가 요즘 엄청 애정하는 이 스웨터와 옛날 뭔가 감성이 느껴지지 않나요? 요거 인쇼로 산 건데 이렇게 매치해봤고요. 그리고 팬츠는 청바지를 입었어요. 이 청바지도 인쇼에서 산 거거든요. 근데 비밀이 있어요. 이 뒤에가 고무줄이어서 엄청 <laughs> 편하답니다. 설 연휴에 많이 먹을 걸 대비하고 고무줄 바지를 입었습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친척들에게 너는 왜 이렇게 안 늙니? 라는 <laughs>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좀 캠퍼스 룩으로 입어봤어요. 대학생 같지 않아요? 아닌가? 네, 이제 친척 집에 가기 전에 설 선물을 사러 명동에 나왔습니다. 고기를 사서 가려고요. 아, 명동에는 명절에도 사람이 엄청 많네요. 아직까지 이렇게 찍으면서 가기가 좀 쑥스럽긴 해요. 그래도 오늘은 동생이 같이 동행을 해주니까 좀 덜 부끄러워요. 야, 나 이거 좀 찍어줘. <laughs> 돌려서, 이거 돌려서 나 찍어주면 돼. 역시 혼자 찍는 것보다 훨씬 편하고. 제 동생을 저의 유튜브 기사로 쓰고 싶어요. <laughs> 예전에는 제가 세뱃돈을 받았는데 이제는 제가 조카들한테 세뱃돈을 줘야 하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명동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부끄럽다. 빨리 백화점 가서 선물 사고 가자. 여러분도 해피설 되세요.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리 없죠. 선물을 사러 가기 전에 커피를 사러 왔습니다. 이런 건 커피 주문을 남동생의 몫. <laughs> 오늘도 일일 일라떼를 실천 중에 있습니다. 아, 라떼 언제 끊지? 끊을 수 있을까요? 이제 저는 선물을 사고 친척 집에 잘 다녀올게요. 여러분도 설 잘 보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행복한 설 보내고 있으세요. 또 연락할게요. 짠! 오늘은 휴일입니다. 네, 이렇게 휴일에는 조금 편안한 복장으로 돌아다녀요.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파란색 비니고요. 화장을 안 하고 좀 칙칙해 보이는 날에도 이렇게 색깔 있는 모자를 쓰면 얼굴이 좀 화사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편한 맨투맨 티랑 면바지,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컬러풀한 양말을 신었습니다. 이렇게 양말만 색깔 있는 걸 신어도 되게 패션 지수가 플러스 일 되는 느낌? 그치 플리야? 공주 아니야? 가지마 엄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가지 말라고 시위하는 거야? 니네도 데리고 나가고 싶다. 여러분, 저는 오늘 휴일을 보내고 올게요. 친구들하고 놀고 오려고요. 성당도 가고. 안녕. 여러분, 저는 오늘 미용실 왔는데요. 아이유 머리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laughs> 호텔 델루나에서 아이유가 머리 너무 예뻤잖아요. 항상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혼자서는 도저히 못하겠고 오늘 미용실에 드라이를 하러 온 김에 우리 선생님한테 부탁을 드리고 있어요. 아이유 머리의 핵심은 약간 이렇게 높게 반묶음을 해서 실핀을 꼽는 겁니다. 이렇게 결이 살아있으니까 예쁜 것 같아요. 다른 영상 보면 엄청 어렵게 설명하는데 선생님 좀 어렵게 좀 설명해보세요.
아, 못해, 그런 거. 어려운 거 못해, 나는.
<laughs> 막 무슨 비율을 뭐 어딜 잡아서 뭐 <laughs> 어떻게 하고 그냥 이렇게 높게 하고 이렇게 묶으면 돼.
어? 설명해. <laughs> 설명해. I finished.
네.
실핀을 꽂아서 이렇게 숨겼어요.
이 머리는 뿌리가 안 자란 사람들만 해야 돼요.
응.
여기 다 보여요, 뿌리.
아, 아, 뿌염.
<laughs> 그냥 옷도 장만월처럼 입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 옷 오늘 그냥 세상 편한 거 입고 왔는데. 이게 반묶음 하면 사실 난 약간 장군 스타일이 돼버려가지고.
그치, 우리 옛날에 장군 많이 했잖아.
어, 어, 장군.
김신, 김신.
이렇게 높이 묶으니까 장군 느낌은 없앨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짠! 이제 웨이브를 아래 넣겠습니다.
희만월.
여러분, 아이유 장만월 머리가 완성됐어요. 엄청 좁다. 금방 진짜 십 분 만에. 어떤가요?
예쁩니다.
예쁩니까?
<laughs>
<laughs> 짠! 여러분, 오늘의 오오티디입니다. 오늘은 반묶음 머리와 또 이런 드롭 이어링, 그리고 너무 두꺼운 재질의 니트는 답답해서 이렇게 얇은 재질의 니트를 입었고요. 아래는 슬랙스를 입었습니다. 전 요즘에 슬랙스를 즐겨 입는데 청바지 아니면 거의 슬랙스인 것 같아요. 오늘의 오오티디.
응?
좋아요. 좀만 내려주세요.
네, 근데 이거 별론가? 배경이 좀 별론가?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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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다.
아, 예쁜데 여기 초록색 나온 게 예쁘다. 자, 여기서 좀만 내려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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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드릴게요.
예쁘게 스카프 매는 법.
지금 있는 스카프는 스퀘어 스카프예요.
엄청 커요.
네, 얘를 삼각형으로 한번 접어주세요. 얘를 한 번 더, 네, 얘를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주시고, 네, 요 끝 부분이 밖으로 보이지 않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네, 네, 접어주시고 또 접어주시고. <laughs> 에르메스 매장 가서 배운 스카프 매는 법.
안 보여. 그래서 배워왔어요. 네, 매니저님이 해주셨어요.
에르메스 매니저님 아니세요?
<laughs> 여기서 사, 삼 등분을 잡아, 접어주는 거예요.
아, 신기하다.
오늘 네, 테이블에 놓고서 하는 게 제일 편하니까 테이블에서 한번 접어갖고 다시 올게요.
그러네.
이렇게 한번 세 번 접는 거예요.
<laughs> 귀여워.
삼 등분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렇게 하면 너무 두껍잖아요.
네.
여기에서 한 번 더 반으로, 여기서 반으로.
음. 우와.
음.
묶어주시면 딱 목에 적당히 감기는 두께로 이제 돼요.
네.
해주시고 이렇게 밑에서 어, 그냥 묶어도 그냥 편하게 할 수 있는 스타일이 되고, 리본보다는 조금 한쪽을 좀 길게 잡아주시고
어, 이쁘다. 음. 어, 귀여워.
요렇게만 하셔도 돼요.
음, 이렇게만.
이렇게 했으면 굉장히 깔끔한 느낌?
음, 이렇게만 해도 예쁘죠?
음, 음, 예쁜데 여기서 조금만 더 여성스러운 느낌을 주고 싶다라고 할 때는 한쪽만 이렇게 리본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음.
이렇게 해주시면 일부러 꼭 너무 이 길이를 안 맞추셔도 돼요. 그냥 자연스럽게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와, 와. 귀엽다. 너무 예쁜데?
짜잔!
짜잔. <laughs>
<laughs> 요 리본이 이렇게 밑으로 떨어져도 되고 얘를 아예 반대편으로 넘겨서 이렇게 한쪽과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네, 하셔도
어, 이것도 귀엽다. 와, 이게 더 예뻐? 와, 이거 예쁘다. 이렇게 하고 가야겠다. 나 오늘 머리도 장만월 스타일이야. 아이유 머리에서 아이유.
아,
<laughs> 예뻐요, 예뻐요. 네, 오늘은 스케줄이 있는 날이라서 이렇게 편하게 그냥 입고 왔어요. 어제 스타일리스트가 준비해준 예쁜 옷으로 갈아입을 예정입니다. 짠! 여러분, 촬영 룩으로 갈아입었습니다. 방송되는 거는 좀 시간이 흘러서잖아요. 봄옷을 입었어요. 신발은 올 봄에 유행할 발레리나 슈즈를 연상시키는 예능이라서 좀 편하게 입어봤어요. 저는 촬영 전에 잠깐의 여유를 즐기고 있습니다. 매니저랑 커피를 마시고 있어요. <laughs> 손 등장. 너무 촬영장 전에 들른 커피숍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예뻐요. 음, 이게 스피커인가 봐. 이런. 여러분, 저희 일주일 데일리룩 오오티디를 함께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제가 평상시에 좀 즐겨 입는 스타일들은 꾸안꾸 스타일을 좋아하는 것 같긴 한데 이번에 보여드린 <laughs> 데일리룩은 꾸꾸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 꾸꾸. 꾸민 듯 꾸민 듯. 그래도 평상시에 제가 입는 룩 플러스 좀 특별한 날 입을 수 있는 룩들을 같이 연출해봤는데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렇게 룩으로 나를 보여줄 수 있다는 것도 매력적인 방법인 것 같아요. 나랑 가장 잘 어울리는 룩으로 나라는 사람을 잘 보여줄 수도 있고 자신감도 얻을 수 있고, 저의 데일리 룩이 마음에 드셨다면, 또 조금이라도 재미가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꼭 해주세요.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올게요.